경춘선 숲길. 경춘선 숲길은 광운대역 일대에서 공릉동과 화랑대역을 지나 담터마을까지 이어진 오 점 사 킬로미터 길이의 걷기 명소이다. 경춘선의 성북역에서 퇴계원역 구간의 폐철길을 공원으로 조성한 도시재생 사례의 하나이다. 공릉동 구간은 카페와 펍이 생겨나 많은 사람이 찾는 명소로 공트럴파크 또는 공릉동 경리단길이라는 의미로 공리단길이라고도 부른다. 경춘선은 천구백삼십구 년 일제강점기 민족자본으로 세운 경춘선 철도 주식회사가 운영해온 민간철도였으나 이천십 년 말 경춘선 복선 전철화 사업으로 광운대역에서 구리시 갈매역 구간이 폐지되자 폐철도는 관리가 되지 않아서 불법 쓰레기와 불법 주차장으로 전락하였다. 그러나 이천십삼 년 경춘선 폐선 구간 중 광운대역 서울시 경계 구간 육 점 삼 킬로미터를 공원화하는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 흉물거리에서 인기 있는 관광명소로 탈바꿈하는 계기를 맞이한다. 하계역 인근에는 무궁화호 객차를 리모델링한 숲길공원 관리사무소와 숲길을 설명하는 해설사도 배치되었다.